존경하는 광주 서구갑 시민 여러분, 옥중 단식 7일째 송영길 서울구치소에서 전화 인사드립니다. 보수 언론도 진보 언론도 외면하고 민주당 조국혁신당도 투명 인간 취급하는 송영길과 소나무당을 위대한 광주 시민, 서구갑 주민 여러분께서 손을 잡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송영길과 소나무당 비겁하고 의리 없는 정치하지 않겠습니다. 여야 모두 외면하고 있는 코로나 백신 피해자 배상, 코로나 자영업자 손실보상, 가습기 피해자 배상, 아도 인터내셔널 비롯한 다단계 사기 피해 방지 등 송영길과 소나무당이 대변하겠습니다. 태블릿 PC 증거 조작 의혹 관련 한동훈 김영철 부장검사와 장시호의 유착 관계를 밝히겠습니다. 선거철이 되니 모두 윤석열 심판 탄핵을 이야기합니다. 대통령과 청와대 권력을 가지고도 추미애 장관만 해임시키고 윤석열 검찰총장이 무서워 해임도 못 시켰던 세력에게서 윤석열 탄핵 추진에 투쟁력과 결기가 있을지 의문입니다. 침대 축구하던 민주당을 또 보고 싶으신가요? 홍남기 기재부 장관을 해임 못 시켜 대선에서 패배했습니다. 검찰 캐비넷 수사에 쫄보가 될 수밖에 없는 기재부 관료 출신으로 윤석열 탄핵이 어렵습니다. 지난 1년간 쫄지 않고 싸운 송영길과 소나무당 선택해 주십시오. 기호 29번 소나무당 국민들이 이구동성으로 이야기합니다. 송영길과 목포 최대집 비례 후보 노영희, 변희재, 손혜원, 정철승, 권윤지, 김도현, 정다은, 마화용 10명을 국회에 보내주십시오. 민주당 국회의원 100명의 화력을 능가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광주시민, 서구갑 주민 여러분, 송영길 옥중당선은 윤석열, 한동훈, 김건희 검찰 범죄 정권에 대한 통렬한 반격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송영길 여기서 좌절하고 쓰러지지 않도록 일으켜 세워주십시오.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당선드리면 바로 보석 청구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단식 7일째 절박한 심정으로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